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립외교원 국민외교아카데미 큰다 서포터즈 이서현.
이유나입니다. 어, 서영큰다. 오늘 왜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와 있죠?
바로 오늘이 청소년 외교 배움터 과정 오 회차 강연이 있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특별한 날을 맞아 김의환 전 국민권익위원님께서 자리해 주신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United Nations Development Program, 일명 유엔디피, 유엔 개발계획에서 반부패 선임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하셨다고 합니다.
저 또한 아프리카학을 공부하며 유엔 산하기구 입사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위원님을 만나뵐 생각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청소년 외교 배움터를 찾아준 우리 청소년들도 무척이나 기대하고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강연자님을 만나뵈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김의환 의원님 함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네. 아유,
네, 저희가 위원님을 만나뵙게 되면 여쭤보고 싶었던 질문들이 정말 많았어요.
네, 네. 아유, 네.
네, 그래서 몇 가지 준비해왔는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몇 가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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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입니다.
아, 네.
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권익위원회와 유엔디피에서 하는 일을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그 국민권익위원회는 이제 우리나라 정, 정- 중앙정부 부처고, 이제 유엔디피는 유엔의 이제 저 산하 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는 이제 어, 주로 국민들의 어려움이나 그런 애로 이제 그런 고충을 처리하고 또 어, 제가 주로 한 일입니다만 이제 우리나라 청년 유엔디피는 원래 유엔 이제 개발 계획이라고 그때 원조를 주로 이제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네, 네, 네. 음, 어,
유엔에서.
아,
그 유엔이 유엔의 목적이 세계 평화와 특히 이제 어, 개발도상 국가들의 빈곤, 예, 빈곤을 해소하는데 유엔디피가 큰 역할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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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유엔디피에서 그 반부패 선임자문 그 anti-corruption 이제 시니어 그 어드바이저라는 것도 이 개발도상 국가들이 당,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공직사회, 공직자들의 부패로 인해서 발전을 못하고 있어요.
네, 음,
우리처럼 경제 발전을 못해요.
아, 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 것, 그런 역할을 했죠. 음,
어, 저희가 생각한 것 이외에도 생각보다 엄청 많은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럼 이어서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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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발도상국에 대한 원조가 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려면 어떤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음. 대한민국이 이제 뭐 요- 요즘은 이제 언론에 많이 보도가 돼서 국민들도 좀 알고 그리고 특히 하지만 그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된 최초의 사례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구십 년 초반까지 구십오 년에 우리가 이제 오이시디 가입하기 전까지 이제 원조를 받았어요.
네, 네,
보통 이렇게 발전하게 된 것이 결국은 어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에, 그 중에 하나가 그런 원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네, 음, 음.
근데 그 핵심은 우리 대한민국은 그 개도국이었지만 부패 문제를 해결한 나라입니다.
아,
근데 다른 많은 나라들이 원조를 받아도 그것이 그 권력자나 그 공직자들이 부패로 대부분 다 어, 생산적인데 사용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아, 네. 음, 네네네네. 음, 그럼 부패를 해결하는 게 원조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게 사실 가장 중요한데 그런 중요성을 그 사실 유엔디피도 잘 모르고 있어요.
아,
그래서 나는 늘 우리 서포터즈 같은 젊은 친구들이 유엔을 많이 가야 된다고 외칩니다.
예. <laughs> 네. 아,
어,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그 성공 사례, 이제 그걸 best practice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의 그러한 그 살아있는 어, 하나의 그 경험을 필요, 필요로 하는 나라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네. 네네. 음, 네.
근데 너무나 부족해요. 우리 한국 젊은이들이 지금 유엔에 진출이.
아, 아.
그래서 내가 오늘 좀 그걸 강조하려고 합니다.
그럼 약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본보기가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어, 아, 네.
아주 good example. 그걸 이제 best practice라고.
어, 네.
네.
<laughs> 아, 역시 원조라는 주제는 단순하게 답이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관련 정책을 마련하는 등 뭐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해오셨잖아요.
음. 네. 네, 네.
뭐 그 과정에서 부딪히셨던 큰 장애물 같은 게 있었을까요?
아, 많죠.
아,
그게 특히 이제 부패 방지 정책, 그 이제, 이제 그게 주로 법, 법률 형태로 표현이 되는데, 아, 이제 우리가 불행하게도 지금 모든 분야가 거의 일류를 지향합니다만, 이제 청렴, 어, 청렴 분야는 아직 일류를 하기 어려워요.
네네. 네네.
정치 분야가, 아, 굉장히 지금, 뭐랄까요.
네.
참 그, 예, 부패 문제나 이 청렴 부분의 청탁금지법, 어, 공직자의 부정청탁 및 어, 금품수수 금지법, 그 본, 김영란법이라고 있잖아요.
네. 음, 네네. 네, 맞아요.
네네. 예외 없이 공적인 임무를 우선시합니다.
아, 네.
아직 이제 관계 속에서 서로 좋게 지내야 되잖아요. 선후배 뭐 이렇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적 이익에 쉽게 눈을 감게 됩니다.
아,
그게 이제 일류로 가는 그 마지막 관문이에요.
아, 네. 그럼 사람들이 좀 부패 심각성을 깨닫고 이것을 해결해야 되는 중요성을 좀 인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제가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클래식 고전 있잖아요. 고전.
네네.
고전은 누구나 다 읽어야 된다 생각하잖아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읽질 않는 거예요.
맞아요.
이 부, 청렴이나 부패 방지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그것을 매일같이 이렇게 생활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근데 일류 국가가 되기 위해서 그게 이제 생활화돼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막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아, 그 모두가 다 노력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점점 더 흥미로워지는데 이 기세를 모아, 몰아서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이고, 네.
네, 국민권익위원 또는 뭐 유엔디피의 선임 자문관으로 근무하시면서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아, 많, 많, 많았죠. 그 특히 이제 유엔디피가 이제 그 뉴욕 그 맨하탄에 있습니다. 본, 본부가.
아, 네. 어.
그 제가 이제 참 그 본부에 반부패 자문관으로는 아마 제가 최초로 간 한국인이었어요. 네.
오, 어, 아, <laughs> 네네.
유엔, 유엔 회원국이 백구십삼 개국인데 스무 개 정도의 이제 이제 그 일류 국가들이 있습니다.
네.
스무 개. 그거는 경제뿐만 아니고 어, 시민의식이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정치 수준이라든가 뭐 기부라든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예, 그다음에 사회 투명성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네.
그, 그러니까 미국이나 영국이나 뭐 일본, 독일 같은 큰 나라 말고도 이제 그런 나라들을 제외한 이제 백구십삼 개국 중에 백칠십삼 개가 있잖아요.
네.
그 중에 대한민국은 사실 일 등입니다.
아, 오.
모든 면에서. 정치적인 수준이라든가 이 청렴 시민의식 아직 그런 것들이 그런 스무 개 나라는 못했기 때문에 나는 이십일 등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세계에서 거의 국력, 종합 국력은 십 등이 됐잖아요.
네, 네.
국방력이라든가 경제력, 그죠?
네.
제가 유엔에 간 것도 뭐냐면 그냥 뭐 제가 개인적으로 잘나서 간 게 아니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세계에서 그 제일 가난한, 가난하고 힘없던 나라가 세계 정말 가장 핫한 나라가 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유엔에 간 거고, 그래서 거기 가서 어떻게 한국이 그렇게 가난하고 부패도 심했거든요, 옛날에.
아, 네.
이런, 이런 성공한 나라가 됐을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아, 오.
그리고 유엔에 가서 막 대한민국, 그러니까 제가 항상 뭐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그 사람들에게. Korea has the answer.
아,
한국이 답이다. 한국 같이만 해라 이거죠. 뭐 복잡할 상관없다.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눈물도 많이 흘렀어요.
어, 그죠.
옛날에는 코리아 그러면 노스 코리아밖에 몰랐어요. 왜냐면 쟤들이 계속 공격하고 미사일 쏘고 하니까 뭐 대한민국은 그냥 평범했으니까, 예, 못 사는 나라였으니까.
아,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냥 존재감이 없었군요. 네.
지금은 전부 사우스 코리아예요.
어,
그래서 어쨌든 대한민국이 성공한 덕분에 저도 유엔에 가서 당당하게 우리 한국이 왜 그렇게 성공했는가 이야기도 하면서 <laughs> 자랑, 자랑스럽죠.
어, 네. 어, 멋있습니다. 아, 네.
예, 어, 예.
아우, 막 같이 들으면서 괜히 막 저는 한 것도 없이 같이 뿌듯해지고.
어,
<laughs> 또 위원님처럼 뭐.
한 것도 없는 게 아니고 서포터즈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정말요?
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열심히 했고 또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뭐 미국도 우리를 도와줬고 여러 가지 있지만 아, 하여튼 그 우리 국민들도 대단하고 또 우리나라가 기적의 나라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런 자긍심을 가져야 돼요.
어, 어, 말씀, 말씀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요.
프라이드, 프라이드. 아,
<laughs> 네, 뭐, 저도 위원님처럼 멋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같이 들 정도로.
아,
<laughs> 아, 네.
아유, 고맙습니다.
혹시 뭐 저처럼 UNDP 혹은 뭐 유엔 같은 국제기구로 진출하는 나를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음. 음. 어, 막연하게 그 좋은 대학에 가야겠다.
네,
아, 좋은 대학에 가고 뭐 정말 그 뭐랄까요, 뭐 영어만 열심히 하겠다. 난 그런 것보다는 아, 자기가 무엇을 무슨 일을 하든 자기가 하는 일이 자기가 속해 있는 커뮤니티 공동체와 크게는 대한민국, 또 더 크게는 우리 인류, 뭔가 하나라도 기여하는 일, 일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대부분 우리가 그런 기여하는 일들이거든요.
네네. 네.
그럼 그러한 일들을 열심히 나는, 물론 영어는 잘해야 되죠.
네, 그쵸, 그쵸.
영어도 잘해야 돼요. 영어는, 언어는 정말 the more the better예요.
네.
하지만 그게 답은 아니에요. 영어 못하는 나라도 많거든요.
음, 아,
근데 그런 사람 유엔을 많이 가요. 젊은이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음, 네.
유엔은 전문가를 필요로 해요. 그 전문가가 무슨 뭐 대단한 그런 하버드라는 전문가 아니고 자기가 동사무소에서 지역 주민을 커뮤니티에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네. 네네.
그분도 전문가예요. 지역사회.
아, 그 일단은 뭐든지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뭐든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뭐든지 그냥 그 일에서 뭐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열심히 하고, 특히 그 대신 이제 국제기구는 자기가 항상 국제기구에 대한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죠.
네네.
그 정보를 늘 수집하고 늘 그, 거기에 같이 생활해야 돼요.
아, 네네. 네.
그럼 그래서 apply를 누가 말하는데 천 번 해야 돼요. 천 번이 기본이에요.
아, 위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청렴이란 무엇인지 한 단어로, 네.
아, 청렴은 정직이다.
정직이요.
예.
어,
Honesty, 그 다음에 거짓말하지 않는 거.
거짓말.
정직한 마음을 바탕으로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반부패부터 개발도상국 원조까지 보다 반듯하고 따뜻한 세상을 위해 힘써주시는 김 의원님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저희뿐 아니라 청소년분들께도 충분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립외교원 국민외교아카데미 큰너 서포터즈 외교사이 이서연 감사합니다.
이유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